칠월 삼일 목요일 김해 날씨입니다. 오늘도 무덥겠습니다. 오전 여덟 시 기준 김해 북부지역 최저기온 생림상동 이십육 도, 그 외 지역 이십칠 도가 되겠고, 한낮 최고기온 삼십육 도가 되겠습니다. 김해남부지역 최저기온 주촌 활천동 대동 이십육 도, 내외동 장유 이십칠 도가 되겠고, 한낮엔 삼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오전엔 대체로 구름 많겠고 오후엔 전국이 맑겠습니다. 오전 최저기온 대부분 지역 이십오 도, 강릉 이십팔 도가 되겠고, 한낮 최고기온 서울 제주 삼십이 도, 광주 삼십삼 도, 대전 삼십사 도, 강릉 삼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온열질환 발생 가능성 높아지는 만큼 야외 활동 자제하시고 먹거리 위생 관리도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알립니다. 오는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김해서부 문화센터 하늬홀에서 한국의울림 공연이 펼쳐집니다. 이번 공연은 오랜 세월을 지나 오늘날까지 이어져 온 우리 민족의 혼과 소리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전통을 지켜나가고 있는 한누리예술단의 무대가 기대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 전해드렸습니다.